안녕하세요. 연예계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소식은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소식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공유한 바와 같이 일라이의 부모님이 한국에 오셨고, 이번 여행은 오래전부터 계획되어 왔지만 비자와 코로나 상황 등의 이유로 지금까지 귀국할 수 있습니다. 일라이가 돌아온 지 며칠 후에 일라이의 부모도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일라이의 부모님은 호텔에 머물고, 한편 일라이는 지연수의 집에서 지내고 민수를 돌볼 겁니다. 오랜만에 만남으로 많은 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지연수를 향한 일라이 어머니의 태도인데요. 아마도 우이혼을 보고 과거 지연수가 겪었던 일을 이해하고 지연수에 대한 생각을 바꾸게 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일라이의 엄마는 지연수가 혼자 사는데 여전히 민수를 잘 키운 걸 봤습니다. 여성과 어머니인 일라이의 엄마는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이해해주기 때문에 지연수에게도 점차 동정심을 갖게 됩니다. 최근 입수한 뉴스에 따르면 어제 아침에 지연수와 일라이의 엄마가 함께 쇼핑몰에서 쇼핑했다고 합니다. 둘은 걸으면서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이전처럼 서로에 대해 긴장한 분위기를 보이지 않습니다. 3년 만에 지연수와 일라이 엄마의 이런 친밀함과 화합을 처음 봤거든요. 일라이는 부모님이 한국에 돌아온 후 음식을 사서 집에서 작은 파티를 할 수 있도록 자신의 카드를 지연수에게 건넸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쇼핑을 하던 날 일라이는 또 자신의 카드를 지연수에게 보내 원하는 대로 사라고 말했습니다. 지연수 역시 민수와 일라이를 위해 옷을 더 샀고, 일라이의 부모님께 선물로 기능성 식품도 샀고요. 일라이가 귀국해 지연수와 동거를 이어온 만큼 재회가 더욱 기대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민수와 지연수 때문이 아니라면 일라이가 한국으로 돌아와 정착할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머물며 생활하기 위해서는 서류 정리 및 비자 등을 정리해야만 하는 상황이었고, 관광 비자로 한국을 찾았던 일라이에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일라이가 변해 책임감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가족들에게 보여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